효인아!
그 지금은 유치원 선생님이세요.
와.
가.
간다고.
가라고.
아, 이 손을 놔야 가지. 놔.
너? 어?
30대까지 서로 애인 없으면 구제죽이란 거. 그거 이제 얼마 안 남았다.
소개를 좀 직접 좀 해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4년차 유치원 보조교사 장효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이렇게 인사하려니까 어색하네요.
아, 그러니까 그죠.
네.
실제로 선생님이 되신 거네요?
아, 그러니까 진짜로 선생님이세요, 지금 효인 씨는.
네, 보육교사 17가정 다 이수한 보육교사 장효인입니다.
이야. 아니, 그 효인 씨는 지금 어떻게 지내고 계신지 좀 궁금한데 어떻게 좀 지내고 계십니까?
지금 이제 유치원에서 보조교사로 4년차 근무하고 있고요.
예. 예.
보조교사는 어차피 담임의 업무를 보조하는 역할이고, 예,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수업을 하고 있는데 저쪽에 아이가 울고 있어. 그러면 이제 제가 얼른 가가지고 또 달래주고 화장실 가고 싶어 하는 거 이제 저희는 딱 보면 알거든요. 아이들이 이제 몸이 요렇게만 돼도 화장실 가자 이거 알거든요.
예. 아, 알아요.
눈빛만 이렇게 해도 알죠.
아, 바로 알아요.
저희는 알죠.
예. 혹시 우리 학부모님들 중에서도 알아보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요.
네. 네, 저도 되게 신기했는데 학부모님이 어?
예.
이렇게 하면은 맞아요.
아, 이렇게 본인, 두 분이 그런 사인을 좀 주고 받으시는군요.
<laughs> 예, 왜냐면은 제가 그래도 유치원인데 너무 개그우먼의 모습으로 비춰지면 또 안 되니까.
그러니까요.
하지만 이제 저는 이제 그게 좋은 모습으로 작용하는 게 친근감. 예, 어머님, 아버님 오시면 아, 어머니 안녕하세요. 네, 우리 아이 얼른 준비시켜가지고 내려올게요. 네, 어머니, 네, 잠시만요. 이렇게. 예.
톤이 일단 안정감.
아니, 잠깐.
6세, 7세 이제 만 5세가 되면은 알거든요.
아, 그래요.
네, 선생님 휴대폰에 나온 거 봤어요. 이렇게 얘기하거든요.
야, 이제는 그러니까 요즘 TV를
네, 시대가 바뀌었어요. 근데 요즘에는 이제 TV에 나온 사람 이렇게 안 하고 핸드폰에, 휴대폰에 나오는 사람이라고.
아, 지금은 전화도 이렇게 하면은 옛날 사람이죠.
이렇게 하면 이제 옛날 사람.
네, 요즘에 예, 이렇게 하더라고요.
야, 이렇게. <laughs> 요즘 이렇게.
선생님으로서 아이들한테 가장 자주 하는 말이 뭐 같아요?
새 어린이 그렇게 하면 다쳐요. 이게 다쳐요. <laughs>
다쳐요?
다쳐요.
그렇지.
해보세요. 지호한테 한번 하듯이 해보세요. 지호가 뭐 한다.
아니, 지호는 너무 많이 컸으니까.
아,
지호 이제
예,
지호는 괜찮아요?
4학년이 지호 때문에 내가 다쳐요.
예. 아빠 다쳐요.
아, 그래요? 아빠
네, 아빠
아, 지호.
다쳐요?
다쳐요.
막 옆에서 자다가 나 발 올리면 막 숨이 안 쉬어져.
그러면 위험해요. 이제 나은 어린이한테 네, 네.
예, 나은이, 아, 나은 어린이한테는 아, 그러면 다쳐요.
다쳐요. 네.
이렇게.
아, 그러면 안 와요.
하지 않아요.
하지 않아요.
않아요. 왜냐면 안 돼. 하지 마. 이거는 저희가 정말 사용할 수 없는 단어고 협박처럼 느껴질 수 있잖아요.
우리 세월이 토크하지 않아요.
안 와요.
토크하지 않아요.
안 와요.
이렇게 하니까 이제
입 닫아요.
아니에요. 그렇게 하지 않아요.
안 와요.
<laughs>
세호
말 그렇게 하는 거
않아요?
어린이한테 그렇게 하지 않아요.
아니에요.
않아요?
세호 어린이 살빼지 않아요.
살 빼지 않아요?
그렇게 하지 않아요.
않아요?
사이좋게 지내세요. 사랑해요 하세요. 사랑해요
<laughs> 아,
사랑해요.
사랑해요.
사랑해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
어? 약간 뒷목 잡았어요.
아, 저도 봤어요.